양산역 환승센터에서 영산대 종점까지 왔습니다. 한 시간 이 분이 소요됐네요. 자, 이제 저 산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laughs> 가보자. 양산역 환승센터에서 양산 오십칠 번을 타고요. 이곳 영산대학교 종점에 하차를 했습니다. 자, 여기부터 산행이 시작되죠. 자, 저 위에까지는 일단 올라가야 됩니다. 오늘도 많은 시간이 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한 발 한 발이 무섭기 때문에 갈 수가 있습니다. 늦어서 그렇지. 가자. 예전에 홍룡사에서 산행해가지고요, 천성산 일, 이 봉 찍고 이곳 영산대로 날머리를 한번 했었습니다. 영산대 버스 종점에서 열한 시에 출발을 합니다. 이 봉까지는 한 두 시간 안 걸리겠나? 최소한. <laughs> 그래도 오늘 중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와이즈유가 영산대학교 새로운 브랜드랍니다. 학생들도 차가 없으면은 돌아가기 힘들겠다. 왜 이 대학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산에다 갖다 놨어? 영산대 종점에서 이렇게 천성산 들머리로 이동 중입니다. 들머리가 이동하는데도 <laughs> 시간이 많이 걸려요. 들머리 오르는 것도 힘드네요. 법과대학. 저기 등산로 해놨죠. 예전에 한번 했다고 기억이 나네. 여기도 사찰이 많네요. 일단 다섯 개의 사찰이 있다. 등산로. 자, 여기 등산로죠. 여기 따라가는 거죠. 자, 영산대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다른 쪽에서 올라오는 길입니다.
하, 여기 올라갔고 천성산 이봉이 삼 점 일 킬로미터. 와, 두 시간 안 되겠다. 내가 걸음이 느린 거를 계산해야지. 삼십 분을 허비했다. 가자. 영산대 와이즈유라네요. 십북제 이 점 구 킬로미터, 해발 이삼사. 고분 같은 느낌인데? 이거 뭐 고분군이야. 고분군. 한 당겨봤는데. 추진 버스 정류소에서 미탄까지 오 킬로미터. 아, <laughs> 야, 사람 장수 뛰다. 영산대에서 올라와서 큰 길로 가니까 길이 얕아지네요. 그래서 좌측길로 갑니다. 네, 좌측길로요. 아니다 싶으면은 바로바로 수중해야 돼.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 이런 이정표가 있으면 참 좋죠. 뭐, 그야 뭐. 이백육십사 미터. 수많은 사람들이 이 길로 다녔을 거니까 나도 그 중에 한 사람이고요. 한 번의 경험이 있습니다. 하산 경험이죠. 여기서 오르는 거는 처음이고요. 출근하고 산에 이렇게 다니는데도 걸음은 안, 빨, 안 빨라져. 그대로라. 이거 숨소리 때문에 안 되고 그래요. 심장이 터질 것 같고 무조건 내 페이스를 맞춰야지. 남들 따라가다가는 두 발짝 가다 죽습니다. 바람이 부는데도 땀은 나네요. 하도 오래돼서 모르겠다. 이천십팔 년도에 갔더라고. 십팔 년도에. 이런 길만 계속된다면 할만하다. 어? 할만해. 무난한 길이잖아. 한라산 산행 날짜가 다 돼갑니다. 이십일 날 예약이 돼 있거든요. 십팔 날 제주로, 제주로 갑니다. 이틀간 서귀포 하례농에서 일 좀 하고 그래 산에 오를 겁니다. 일주일 여정으로 가죠.
숨을 최대한 쌕쌕거리지 않으려고 무던히 노력합니다. 해발 삼백육 미터. 오늘 이 천성산도 내가 아예 통째로 전세를 내버렸습니다. 아무도 없거든요, 지금 현재까지.
현재 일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오십칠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일 킬로미터. 참 부지런합니다. 곳곳에 이렇게 돌탑을 누군가는 쌓아놨지요. 해발 삼백사십오 미터 지점. 오 분간 휴식. 조금 씻으니까 길을 재촉합니다. 연속으로 돌탑이 두 개 있네요.
데에서 일 킬로미터 올랐네요. 체감은 십 킬로미터 같아. 정족산이 사 점 사, 이봉이 삼 킬로미터. 정족산도 가봐야 되는데. 자, 임도를, 이게 주남 평산 임도죠. 팔 점 구 킬로미터 이렇더라고. 이게 영산대로 내 저 날머리 하는 줄 알고 있거든요. 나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게 일 킬로미터라. 체감은 십 킬로미터. 이봉 이 점 삼, 춘향고개 일 점 사. 임도로 걸어갈랍니다. 아, 힘들어 안 되겠다. 영산대학교 캠퍼스를 해가지고 이곳 주남 평산 임도 합류 지점까지 왔죠. 여기까지 일 킬로미터 납니다. 일 킬로미터. 근데 내가 총 걸어온 거는 일 점 팔 킬로미터라. 그 영, 영산대 그 종점에서 걸어왔으니까. 자, 이제 묵고 가야죠. 아, 열두 시 반이 넘었어. <laughs> 열한 시 반에 내가 출발했거든요. 아, 열한 시. 난 한 시간만 걸렸다. 다른 사람은 한 오십 분만 오른다 하던데, 삼십 분이나. 자, 서귀포 하례농원의 천혜향, 이제 끝물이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은, 아, 오늘 내가 걸어가는 고지 않고 자문했다. 카라향. 음, 카라향이 지금 나왔거든요. 아, 그 집에 두고 안 가져왔네. 아, 카라향 좀 시기 잡으시오. 참 맛있습니다. 그것도 밀감 맛에 향이 좀 플러스 됐다고 보면 됩니다. 예. 자, 점심은 오늘 이렇습니다. 생닭 한 병에 쑥떡, 그리고 변에 아주 좋은 가지, 요렇게 점심을 합니다. 자, 점심을 먹고요. 아이고, 시간이 뭐 얼마 걸려 좋다. 저 임도를 계속 따라서 이봉을 찍고 일봉까지 가는 방향으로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두고 봅시다. 카레, 아, 아, 카레 한다, 이거. 천혜향. 음, 끝물이라도 막 물이 가득입니다. 당도도 높고요. 모자는 땀으로 다 젖었어.